안녕하세요. 화천의 화주민산초 산초박입니다. 산에 가면 고사리하고 고비하고가 이제 있습니다. 예, 고비하고 고사리하고 어, 잎사귀가 좀 달라서 구분하기는 어렵지 않습니다만, 어, 이제 그 차이점, 다른 점에 대해서 좀 한번 오늘은 봐보려고 합니다. 이 고비 같은 경우에는 얼핏, 얼핏 보면 고사리하고 비슷합니다. 그러나 고비는 요 아래쪽에서부터 거의 이제 어, 한 뿌리에서 요렇게 여러 싹이 나옵니다. 여러 싹이 나오고, 요거는 이제 음, 시기가 지나서 바로 그냥 피면서 나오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. 요 아래에서 나오는 새싹에 동그랗게 그 거미줄 같은 걸 뒤집어 쓰고 있는 그거를 채취해서 우리가 고비 나물로 먹게 되고요. 어, 고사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릅니다. 네, 이것은 고사리입니다. 고사리는 모양은 비슷한 것 같아도 잎사귀가 굉장히 좁죠. 고비 같은 경우는 잎사귀가 굉장히 큽니다. 거의 요거 하나 정도가 잎사귀 하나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, 그러니까 이렇게 갈래갈래 갈라진 게 아니고 통으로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, 어, 고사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뿌리근에서 어, 하나씩 올라옵니다. 그래서 어, 고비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여러 가지가 뭉쳐서 나오죠. 고사리는 이렇게 뿌리에서 한 나오는데, 어, 이렇게 이제 별도로 나온 애를 여기를 채취해서 이제 우리가 보통 고사리 나물로 드시게 되죠. 음, 근데 이제 고비는 이렇게 별도로 뿌리줄기에서 별도로 나오는 게 아니고, 어, 요 밑에 덩이 뿌리에서 여기서 이제 올라오 여러 줄기가 올라오는 애들 그 밑에 있는 요만큼에 나오는 그, 그거를 먹는 게 고사리하고 고비하고 좀 다른 부분입니다. 자, 고사리 잎 한번 보시고요. 자, 이것은 고비입니다. 고비 잎 한번 보셔요. 생긴 거는 비슷합니다만 고사, 고사리 같은 경우에는 어, 요렇게 잎 하나가 여기에 또 다시 여러 갈래로 갈라졌죠. 근데 이제 고비 같은 경우에는 그런 갈라진 잎이 없이 그냥 하나로 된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, 어, 보시다시피 요 밑에가 이렇게 덩이뿌리로 돼 가지고 덩이뿌리에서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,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제 나오는 새싹을 우리가 먹게 됩니다. 어, 간단합니다만은 고사리하고 고비의 음, 좀 다른 점을 오늘 봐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